안녕하세요. 라이크성형외과 이용원장입니다. 오늘은 입꼬리 수술할 때 원장님은 근육 당겨주는지 안 당겨주는지 물어본 분들 많이 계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요즘은 이제 환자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셔서 이제 다양한 수술법에 대해서 많이 알아오시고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환자분들에게 제가 설명할 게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똑같은 설명을 들어도 이해도가 굉장히 빠르시기 때문이죠. 하지만 간혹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, 뭐 옛날 수술의 방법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근육에 어떻게 배치하는지, 근육을 걸어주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. 입술에는 올리는 근육이 있고 내리는 근육이 있어요. 물론 옆으로 가는 근육도 있어요. 올리는 근육들, 큰 근육들은 큰 광대근, 작은 광대근이라는 근육이 두 개가 있고요. 내리는 근육은 우리가 입꼬리 보톡스로 놓는 아래쪽으로 내리는 근육이 큰 게 하나가 있어요. 보톡스의 효과가 뭔지 다들 아시겠지만 근육을 마비시켜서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. 즉 입꼬리가 올라가려면은 아래쪽에 있는 근육에 보톡스를 놓거나 혹은 입꼬리 수술을 할 때 그 근육의 일부를 잘라주는 과정이 들어가요. 그런데 올리는 근육을 더 강화시켜주거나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에 더 높이 걸어주면 더 잘 웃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. 그럼 정말 너무너무 대놓고 조커 입술이 되기 때문에 올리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은 할 이유가 없어요. 왜냐? 내리는 것만 일부만 끊어줘도 충분히 잘 올라가기 때문이에요. 올리는 근육을 저희도 걸어주는 것들을 과거에 시도해보지 않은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이거를 올려버리면은 가만히 있어도 너무 조커처럼 웃는 모습이 되거나, 또 하나 문제는 근육을 박리하고 자르거나 했을 때 그쪽 부분에 원치 않는 유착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저희가 다른 데 생긴 유착도 고민인데 올리는 근육 쪽까지 이쪽으로 괜한 박리가 들어가서 유착이 생기면은 수술하고 나서 이상한 선이 생기는 이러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올리는 근육 쪽을 자르거나 걸어주거나 하는 등의 행동은 이제는 사용하지 않고 어느 누구에게도 추천드리지 않아요. 많은 분들이 입꼬리 수술을 하고서 입술이 더 활짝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올리는 근육을 건드리는 것만큼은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다음에 또 여러 궁금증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!